안녕하세요. 오늘의 일본야구 덩기 결과 예측입니다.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야쿠르트 대 세이브 추천 배팅 승패 세이브 승 핸디 플러스 1.5 세이브 승 언오버 7.5 언더 히로시마 대 오릭스 추천 배팅 승패 오릭스 승 핸디 플러스 1.5 오릭스 승 언오버 6.5 언더 요미우리 대 치바롯데 추천 배팅 승패 요미우리 승 핸디 플러스 1.5 치바로떼 승 언오버 7.5 오버 요코하마 데라쿠텐 추천 배팅 승패 요코하마 승 핸디 플러스 1.5 요코하마 승 언오버 7.5 언더 주니치 대소프트뱅크 추천 배팅 승패 주니치 승 핸디 마이너스 1.5 주니치 승 언오버 5.5 언더 한신 대 니오넴 추천 배팅 승패 한신 승 핸디, 마이너스 1.5 한신승. 언오버, 5.5버. 분석은 배팅에 도움을 드릴 뿐, 결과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음을 밝혀드립니다.